안녕하세요. 에버성형외과 박영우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검황색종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검황색종이 발생하기 쉬운 이유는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식생활 습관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보다 지방 섭취가 당연히 많아졌고 이런 거에 따라서 안검황색종의 발생 빈도가 지금 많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우리가 안검황색종이 생기면 처음에 좁쌀같이 생깁니다. 좁쌀만하게 생기는데 이때는 잘 모르는데 조금 더 커지면 이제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모든 질환이 그렇듯이 안검황색종은 발견하는 초기, 그러니까 처음부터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검황색종이 작은 상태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적절하게 조절이 된다면 그게 더 없어지지는 않지만 더 커지는 속도가 줄거나 아니면 더 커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다 황색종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황색종이 생긴 사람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더 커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선 피검사를 하시고요. 피검사에서 이상이 나오시면 그때부터 어떻게 했냐면 첫 번째로는 음식물 조절을 해야 되죠. 식이요법. 여기서는 우리가 가공된 기름을 배제시키는 게 좋고 특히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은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빵, 초콜릿, 마가린, 마요네즈, 케이크, 그 다음에 팝콘 같은 거, 튀김류 이런 걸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을 하시는 건데요. 하루에 30분씩 일주일에 3번 이상 땀이 날 정도로 걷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3개월을 하셨는데 그 다음에 피검사를 했는데도 비정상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약물요법을 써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약물요법을 하시면 보통 4주 이내에 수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니까 수치를 다시 한번 보시고 그 내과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약을 용량을 증가시킬 건지 아니면 또 감소시킬 건지 아니면 유지시킬 건지를 한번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검황색종이 생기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혈류량이 눈 주위가 좋지 않다는 또 특징을 갖고 있어서 흉터가 잘 생깁니다. 그리고 흉터가 생기면 일반적인 피부와 달리 2배 정도 오래 걸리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흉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꼼꼼하게 꼬매주기도 하고 봉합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흉터를 관리를 좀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검황색종을 대부분은 수술적 치료를 하는데요. 안검황색종이 직경이 5mm에서 7mm 정도로 작다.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그것만 절제하시면 됩니다. 근데 7mm에서 이제 한 1cm 정도의 사이에 그 높이를 갖고 있다. 이러면 그 단순 절제를 가능할 수도 있지만 안 되면 전체적으로 눈 모양을 봐서 전체적으로 상안검 형식으로 눈의 윗꺼풀에 있는 피부를 전체적으로 절제하는 방법을 쓰시고요. 근데 1cm가 직경이 넘어가시면 그러면은 눈이 안 감길 수도 있고 눈이 뒤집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피부 이식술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안검황색종은 초기에 치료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생기신 다음에는 우리가 그 수술적으로 치료하는데 이때 꼭 중요한 것이 앞서 말한 것처럼 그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급격하게 재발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피검사를 하셔서 이상소견을 보고요. 그 다음에 이게 계속 유지가 안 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3의 원인이 있습니다. 제일 많은 거는 갑상선에 이상이 있다든가 아니면 다른 호르몬을 생산하는 기관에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황색종을 수술해서 급격하게 몇 달 내에 재발하신다 이러면 다른 전체적인 몸의 상태에 대해서 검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에버성형외과 박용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